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찬양하시면서 굿모닝 채플 함께 드려요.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밖에 없네. 다시 한번 주님과 같이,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밖에 없네. 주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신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밖에 없네. 주자비 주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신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그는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밖에 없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찬송으로 또 기도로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배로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그곳에 이곳에 주님의 성령 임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요, 오늘을 살아갈 새 힘과 새 능력을 얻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예배합니다. 주님 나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인생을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삼십사 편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쉬운 성경으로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의로운 사람들을 보고 계시며 그들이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십니다. 그러나 여호와는 악한 짓을 하는 사람들을 불쾌하게 여기시고 사람들의 기억에서 그들의 이름을 지워버리십니다. 의로운 사람들이 부르짖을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그들을 건지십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사람 곁에 계시고 낙심한 사람들을 붙들어 주십니다. 의로운 사람에게도 어려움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모든 어려움에서 구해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뼈마디 하나도 꺾이지 않게 완전하게 지켜주실 것입니다. 악한 자들은 자기들이 저지른 악 때문에 죽을 것이고 의로운 사람을 미워하는 자들은 반드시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는 자기의 종들의 목숨을 구해 주시니 주께 피하는 사람은 누구든 형벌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제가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하고 큰 은혜를 받았을 때 마치 교회 생활이 제 인생의, 제 삶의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열정적으로 주님을 섬기면서 매일 교회를 가다시피 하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기도를 많이 하시고 또 믿음도 참 좋으신 한 집사님이 저를 참 예쁘게 보셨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재환아, 생활이 많이 힘들지? 한 삼 년만 지나면 좋은 날이 올 거야. 그 아마도 그 집사님께서 보실 때 제가 경제적으로 무척 어렵게 지내고 있고 그리고 미래도 막막해 보였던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으니까 저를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직 믿음의 기초가 짧았던 저는 그분의 말씀을 신앙생활하고 삼 년 정도 지나면 이제 고생이 끝나고 내게도 좋은 날이 오겠구나, 이렇게 제가 제 나름대로 이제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날이 오기를 막 굉장히 기대하면서 그렇게 삼 년이 지났는데 저는 여전히 경제적으로 개인적으로 뭐 힘들고 어렵게 살고 있었고, 그때 또 폐결핵이 또 재발했어요. 그래서 상황은 점점 더 힘들어져 갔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삼십사 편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의로운 사람에게도 어려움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모든 어려움에서 구해 주실 것입니다. 라고 다윗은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주님을 잘 섬겼던 그 믿음의 사람 다윗에게도 뜻하지 않은 고난이 왔고, 그는 이 사울의 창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있었던 겁니다. 아무 잘못도 없이 죽음의 위기에 내몰려 있는 다윗이 얼마나 억울하고 분했겠습니까? 그 역시 나는 이렇게 하나님이 내 삶의 전부인 것처럼 열정적으로 주님을 믿고 섬기는데 왜 내게 이런 고난이 있는 것인가? 아, 그런 것에 대해서 다윗도 많은 고민과 또 묵상과 아, 기도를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깊이 고민하고 기도해보고 묵상해봐도 하나님께서 햇빛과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골고루 내려주시는 것처럼 의로운 사람에게도 어려움이 많을 수 있다라는 결론밖에 나지 않았던 겁니다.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 어쩌면 많은 고난을 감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가려고 하면 그 길이 험할 수도 있고, 좁은 길로 가고 또 좁은 문으로 가려고 하면 당연히 불편한 게 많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정직하게 살면서 때로는 우리는 여러 가지 손해를 봐야 할 일들도 있을 것입니다. 오른뺨을 치는 자에게 또 왼뺨까지 또는 다른 뺨까지 돌려대는 삶이 어쩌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니 어려움이 많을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어려움은 많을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 고난 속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에게서는 절대 경험되어 줄 수 없는 그런 은혜들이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서 여호와는 의로운 사람들을 보고 계시며 그들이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고난 중에 있는 우리를 주목하고 계시고 우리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시고 우리의 모든 어려움에서부터 우리를 건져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십팔 절 말씀에서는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사람 곁에 계시고 낙심한 사람들을 붙들어 주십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바와 같이 고난 속에 있는 어, 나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고요. 주님께서는 내 곁에 계시고 낙심해 있는 나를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여호와는 자기 종들의 목숨을 구해 주시니 주께 피하는 사람은 누구든 형벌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종들을 고난 속에서 살려주십니다. 주님께 피하는 이들은 누구든 하나님의 완전한 보호 가운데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시련과 고난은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들을 통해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과 그 은혜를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고난들 속에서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와 내주하심과 응답과 구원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 우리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믿음의 간증거리들을 우리는 갖게 될 거예요. 지금 고난 속에 있는 여러분들이요, 당신은 간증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자, 우리 기도하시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고난이 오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왜 이런 고난이 나에게 왔는지, 왜 내게 이런, 나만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는 건지, 때로는 답답하고 욥의 마음처럼 또는 다윗의 마음처럼 답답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울부짖고 안타깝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케 하시고 또 믿음의 간증거리를 주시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또 사람들 앞에 간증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 삶의 현장에 찾아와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나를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길 원합니다. 주여, 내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학교와 우리가 가는 곳마다, 우리가 있는 곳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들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 또 여러분 짧게라도 오늘 하나님 앞에 뜨겁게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 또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승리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시련과 고난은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을 통해 우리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의 간증거리들을 갖게 될 것입니다. 지금 내게 있는 어려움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들을 베풀고 계십니까? 또한 어떤 은혜를 기대하고 계십니까?